내가 미도를 그렇게 좋다고 했는데, 내가 미도에 도대체 몇백을 태웠는데 조회수도 높았는데 말이죠. 정령 협찬은 구독자 수 만 명 이상이어야만 하는 겁니까? 안녕하세요. 행복하고 즐겁게 살고 싶은 남자들의 채널 행즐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리뷰하고 싶었던 미도시계 리뷰입니다. 힘들게 구입해놓고 이제야 리뷰하네요. 어, 귀한 놈이에요. 미도의 오션스타 디컴프레션 타이머 일구육일이라는 모델입니다. 이름처럼 천구백육십일 년에 출시된 다이버 워치를 복각한 모델이죠. 이 시계의 특별한 점은 출시 연도에 맞춰 전세계 천구백육십일 개 한정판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에는 몇 개가 들어왔냐고요? 알아보니까 한 사십여 개 정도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시계는 그 사십여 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계를 착용하고 있는 두 사람이 우연히 마주칠 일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만약에 만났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운명입니다. 한잔하고 친구 먹으세요. 이 복각 모델이 출시되었을 때 인기가 꽤 좋았습니다. 입고되자마자 바로 완판됐거든요. 짤없이 품절되고 더 이상 입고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중고가 아니면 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저는 미리 준비해서 겨우겨우 하나 구했습니다. 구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어, 아니 이제는 못 구하다 보니까 미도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있는 시계이기도 합니다. 이건 좀 신기방기하죠. 해외에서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출시하고 이천이십 년에 출시했으니까, 어, 한 오십구 년 만이군요. 이런 계산법이라면 이천칠십구 년에 새로운 복각 모델이 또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 미도라는 시계 브랜드에 대해서도 완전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미도는 천구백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약 백 년이 좀 넘은 스위스 시계 브랜드이고요. 한국에서는 최근에 마케팅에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도라는 브랜드명의 뜻은 나는 측정한다라는 의미이며, 유명 건축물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받은 영감을 시계 디자인으로 승화시키는 브랜드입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무브먼트가 좋고 일호차가 좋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제가 얼마 전 오션스타 트리뷰트도 구매해서 리뷰했었으니까 트리뷰트 모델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어, 이 시계는 다이얼의 화려함으로 레인보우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very very 특별한 다이얼을 가지고 있죠. 어, 혹시 여러분 이렇게 특이한 색감을 가진 시계를 많이 본 적 있나요? 아마 별로 없으실 겁니다. 놀랍게도 천구백육십일 년에 출시된 최초 오리지널 모델에도 이런 비슷한 색감의 다이얼이 적용되었었고, 이 시계는 그 디자인과 컨셉을 복각하여 만든 거죠. 지금 봐도 어색한데 천구백육십일 년에 이런 색감의 시계라니 엄청난 용기입니다. 미도의 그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어, 근데 궁금한 건 왜 이렇게까지 화려할까요? 음, 이 시계는 다이버 워치고요. 바닷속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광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가독성을 위해서 대조되는 색깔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걸 미도가 이렇게 표현한 거죠. 태생 자체가 진정한 다이버 워치입니다. 오션스타 디컴프레션 타이머 일구육일은, 아, 이름 부르기도 힘들어. 그냥 디컴프레션이라고 해야겠네요. 어, 이 모델은 미도의 인기 모델인 오션스타 스킨 다이버 워치의 빈티지한 매력을 재현했다고 하고요. 다이버 워치인 이 모델은 다이얼에 멀티컬러의 감압정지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과거에는 실제로, 어, 이 시계를 이용해서 다이빙에 사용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뭐 시계가 그냥 갬성이지만요. 그래도 주요 기능이니까 이 특별한 다이얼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미도 위에, 어, 미도 로고 위에 있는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은 미터 표기이고 그 옆에 팔십, 구십오, 백십, 백삼십은 피트 표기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단위 변환을 하면요. 그냥 한국 사람은 이십오 미터에서 사십 미터만 보시면 되고요. 어, 뭐 이런 겁니다. 음, 설명드려보면 네가 만약 이십오 미터에 잠수할 거면 노란색 테두리만 보면 되는데, 어, 삼십오 분까지는 괜찮은데 약 사십 분 정도 다이빙을 했다면 오 분 정도는 감압을 하고 나와야 돼. 또 네가 만약 삼십 미터에 잠수할 거라면 초록색 테두리만 보면 되는데 이십 분 정도까지는 감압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십오 분 정도 다이빙을 했으면 오 분 정도는 감압을 하고 나와야 된다. 그냥 듣고 흘리셔도 됩니다. 이 시계 차고 감압하실 일 없어요. 어, 전체적인 디자인과 느낌은 오션스타 트리뷰트처럼 유광 케이스이고 외관이 트리뷰트와 거의 비슷해요. 제가 제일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이 클래식한 로고입니다. 요즘 미도의 로고는 심플한데 복각 모델이어서, 어, 이 시계에는 과거의 클래식 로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bracelet에도 마찬가지로 클래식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저는 그냥 이 클래식 로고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짧은 시침과 긴 분침, 초침으로 되어 있는데 짧은 시침이 이 클래식 로고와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다이얼은 미도에서 강하게 어필하는 만큼 마감 수준이 좋아 보이고요. 어, 기대하지 않았던 인덱스의 유광 처리가 두껍지 않고 얇아서 각도가 바뀔 때마다 살짝살짝 반짝거립니다. 재밌는 건 다이얼 안쪽에 검정색 원형이 마치 짧은 시침과 어울려서 시계 안에 작은 시계가 하나 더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도 주더라고요. Mesh bracelet은 다이버워치 느낌을 주는데 추가 구성품인 가죽 밴드로 교체하면, 어, 상당히 캐주얼해지더라고요. 그리고 퀵 체인지 방식이라서 줄질이 아주 편하고 유용합니다. 그리고 시계를 착용하는 동안에 착용감과 크기는, 어, 편하고 좋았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크라운을 풀어주고 그 상태에서 밥을 줄 수 있고요. 크라운을 일 단으로 뽑으면 날짜 조절을, 그리고 이 단으로 뽑으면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맞추실 때는 초침이 멈추는 핵 기능도 있고요.
스펙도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고 요약도 한번 해드릴게요. 무브먼트는 오토매틱 미도 caliber 팔십이고요. Power reserve는 팔십 시간으로 깁니다. 케이스 소재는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이고요. 케이스 지름은 사십 점 오 밀리미터, 케이스 높이는 십삼 점 사 밀리미터, lug 간격은 이십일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육 밀리미터 정도가 되고요. 방수는 약 이백 미터, screw down 방식입니다. 글라스는 사파이어 크리스탈이고요. Hour marker는 appliqué index입니다. 밴드 구성은 bracelet 한 개가 기본이고요. 추가로 가죽 밴드 두 개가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즉 안정적인 무브에 긴 power reserve와 크로노미터급의 정확한 일호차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십 점 오 밀리미터의 케이스로 손목이 얇은 편인 분들에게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미도는, 어, 같은 사파이어 크리스탈이어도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글라스를 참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가독성과 투명도가 좋거든요. 그리고 장단점으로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매부터 일. 미도가 뭐야? 라고 할 정도로 아직은 부족한 인지도. 이. 베젤의 유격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지 못합니다. 조작감도 별로고요. 삼. 다이버 워치인데 놀랍게도 야광이 약합니다. 어, 반면에 장점으로는 일. 겁나 유니크하다. 유니크함만으로만 따지면 세계적인 클래스. 이. 전체적인 품질과 구성품이 가격만큼은 해준다. 삼. 다이얼 품질이 좋고요. 인덱스가 의외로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사. 한국에 약 사십 개라는 희소성과 소장가치가 있겠네요. 장점으로는요. 끝으로 어떤 분들에게 이 시계가 잘 어울리고 좋을지 추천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어, 제가 이 오션스타 디컴프레션 타이머 천구백육십일 리미티드 에디션 이라는 시계를 리뷰하면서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과연 이 시계는 어떤 분들에게 어울릴까요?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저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냥 제 느낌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얼마든지 의견 주셔도 됩니다. 심플하게 우선순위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영순위는 당연히 다이버입니다. 뭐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겠죠. 일 순위는 전문직 있죠. 사진작가나 뭐 디자이너 분들, 이렇게 좀 예술적이거나 창조적인 그런 업종에 있으신 분들한테 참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 순위는 어 그냥 남들하고 다른 거 좋아하시는 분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삼 순위는 음, 한정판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에게도 괜찮겠고요. 사 순위는 어, 누가 뭐래도 다른 사람들의 오지랖을 간단히 무시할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이 시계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천해드리면서 오션스타 디컴펌, 아우 어려워. 디컴프레션 타이머 천구백육십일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리뷰도 아마 시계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시계니까 살짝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행복하고 즐겁게 살고 싶은 남자들의 채널 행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